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거의 몇 개월 만에 라방을 하는 것 같은데 두 번째 라방이네요. 지금 여기는 회사고요. 잠시 라비의 오빠 작업실을 잠시 빌렸습니다. <laughs> 뭐하고 계세요, 여러분? 근데 지금 사실 한창 일할 시간 아닌가? 저도 일하다가 잠깐 시간이 텀이 생겨가지고 <laughs> 라방을 오랜만에 좀 이렇게 켰습니다. 사실 오랜만에 이렇게 와가지고 무슨 얘기들을 <laughs> 해야 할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회사에 계신 팀장님께서 반려견을 키우시는데 이제 회사에 많이 데리고 오시거든요. 오늘도 밑에 와 있는데, 그래서 회사 올 때마다 <laughs> 그 친구가 너무 막 반겨주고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엽게 생겼거든요. 진짜 엄청 복슬복슬하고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 그 막 사람들 이제 슬라임으로 막 촉감놀이 같은 거 하잖아요. 그 만지면 막 힐링된다고. 근데 저는 그 친구를 만지면 힐링이 돼요. 그 털의 그 결이 굉장히 막 되게 고급스럽다 해야 될까? 그래서 이렇게 싹 만지면 이렇게 저도 모르게 눈이 이렇게 스르르 감기는 그런 느낌 알죠? 파머 또 할 생각 없냐고요? 아, 이건 저번에도 얘기했었는데 저는 진짜 파머가 너무 좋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그 머리색을 얻기란 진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피가 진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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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져서 평소에도 되게 빨갛고 막 딱지도 막 가끔씩 진짜 심할 때는 생기고 막 그래서 이번에 염색할 때도 진짜 힘들었거든요. 이번에는 원래 머리색을 그 핫당바 할 때는 약간 밝은, 아니 붉은 오렌지빛으로 했는데 좀 많이 빠져서 노란기가 도는 주황이 됐었는데, 그걸 원래 거의 체리색보다 조금 더 짙은 약간 핏빛 나는 붉은 색으로 했는데 지금 빠져서 그냥 좀 진한 브라운 느낌으로 빠졌어요.
꼬모는 집에 있어요. 전 지금 집이 아니어가지고 아까 스토리에 올린 사진이 제가 집에서 나올 때 찍었던 사진이에요. 그렇게 자고 있었거든요. 아, 그거 그 공차에 그 신메뉴인가? 그거 있잖아요. 그거 초당옥수수로 막 만든 거. 그거 먹어본 사람 있어요? 저는 그거 궁금하던데. 무슨 맛일지. 맛있을 것 같아. 저 옛날에 왜 옥수수 우유 제가 엄청 좋아했었던 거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런 맛이려나? 아, 근데 초당 옥수수 진짜 맛있던데. 저 그 뭐지? 그때 왜 저희 맘모새끼 촬영할 때 그 초당 옥수수 막 구워 먹었잖아요. 그 용선이가 구워줘서. 근데 저는 고기보다 그걸 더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내 기억으로는 나 그거 한 2개 먹은 것 같은데. 진짜 맛있었어. 그 엔티엔스에 있는 그것도 옥수수 크림 프레즐이었나? 스틱으로 된 거 있잖아요. 그것도 되게 맛있던데. 여러분들은 요즘에 무슨 프로 제일 많이 봐요? 스우파 제일 많이 보지 않나? 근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다들 진짜 너무 멋있으시고 저는 진짜 워낙 원래 춤에 대한 관심이 진짜 많았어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런 게. 그리고 이제 저희랑도 그렇고 저랑도 작업했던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시니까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고. <laughs> 헤이마마 커버요? 아, 근데 그거 되게 요즘 커버 진짜 많이 하시던데 저는 그 집에서 그 동그란 막 털 달린 그 꼬모 방석 있잖아요. 그 마약 방석 알죠? 그 반려견 반려묘들이 이제 많이 쓰는 그거가 있었는데 그거 이렇게 뒤집어 쓰면은 이렇게 그 가비님 가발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쓰고 집에서 그냥 장난으로 많이 쳤어요. 페용이라고 해달라고요? 페용! 아, 원래 이거 엄청 높은 텐션으로 해야 되는데 오늘은 약간 잔잔한 페용으로. 페용 이런 느낌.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이제 그 <laughs> 팬 계정 그게 이제 오피셜 팬 이제 그 계정 이름이 이제 페용이잖아요. 근데 처음에 이제 이거 회의할 때 진짜 너무 웃겼어요. 왜냐면은 페용이라는 게 무슨 어떠한 뜻이 있는 원래 존재하는 단어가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설명할 때가 진짜 너무 약간 수치스러웠달까? 그 약간 그런 거 있죠. 페용이 뭐야? 라는 그 질문이 진짜 약간 웃기면서 되게 수치스러운 그런 기분 뭔지 알죠? 근데 페용 진짜 너무 입에 짝짝 붙지 않아요? 그리고 되게 귀여워요, 어감이. 근데 다행히 이제 라비 오빠도 그렇고 이제 같이 일해주시는 직원분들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그래도 흡수해 주셔서 지금은 괜찮죠. 잘자 한 소절. 아니 근데 잘자를 <laughs> 아직도 잘자를 불러달라고 한다고? 잘자 저번에 불렀는데 아, 또 한 소절 불러줘야지. 이러면 어떡해. 잘자 오늘 깨지 말고 부디 잘자. 아, 스우파 뻔해. 뻔해. Yeah. 뻔해. Yeah. 춤을 알려달라고요? <laughs> 춤은 제가 봤을 때 춤은 그냥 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춤을 이렇게 전문적으로 추시는 분이 아니라 그냥 막 그냥 춤을 이렇게 신나게 추고 싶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어떤 음악을 딱 들었을 때 그 음악을 <laughs> 내가 이걸 왜 설명하고 있는, 그 음악을 들으면 그냥 그 음악에 맞는 <laughs> 춤사위가 나도 모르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머님들도 트로트를 뭐 들으시면 뭐 이런 춤이 저절로 이렇게 나오시듯이 그 잠재돼 있는 뭔가의 필을 그냥 있는 그대로 꺼내면 되는 것 같아요. 뭐 약간 뭐 힙합을 들으면 막 뭐 괜히 막 이렇게 손 모으고 싶고 뭐 약간 이렇게 막 얼굴 가리고 싶고 <clears throat> 이렇게 막 뭐 총 같은 거 겨누고 싶고 그러면 하시면 돼요. 그게 당신의 스타일인 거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뭐 굉장히 끈적한 뭐 그러니까 R&B나 뭐 이런 걸 들었다. 괜히 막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고 싶고 어딘가 이렇게 막 쓸고 싶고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제 조금 춤을 잘 추고 싶다라는 욕구가 조금 해소가 됐나요? <laughs> 네, 라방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베라픽! 나의 베라픽은 뉴욕 치즈케이크도 진짜 좋아하고요. 피스타치오도 좋아하고요. 저 민트 초코 아시죠? 저는 민초파예요. 그것도 진짜 맛있는데. 그 애플 민트. 근데 베라에 맛있는 맛 많이 생겼던데. 저 그거 최근에 그거 먹었거든요. 그 감자 무슨 포테이토 뭐 약간 그런 거였는데 그거 맛있던데? 저는 원래 평소에는 감자를 안 먹거든요. 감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그거는 진짜 맛있던데. 엄마는 외계인도 맛있고 그 오레오도 맛있고 어릴 때는 그것도 좋아했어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아, 초코나무 숲을 안 먹어봤다 나. 근데 저 그린티 좋아해가지고 뭔가 좋아할 것 같아. 근데 전 베라를 1년에 뭐 한 한두 번 먹나? 민초 음식 추천해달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민초파인데 민초 막 처돌이까지는 아니에요. 막 민초 민친 사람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음식을 추천해줄 만한 레벨은 저는 안 돼요. 저는 그냥 많이 먹었던 게 그 탐탐에 파는 그 민트 초코 타멘치노 아니면 뭐 이디야의 민트 초코 라떼, 뭐 약간 주로 음료 쪽, 뭐 민트 초코 우유 아니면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초를 좋아하지만 약간 약간 하수. 민트 초코 초콜릿도 맛있잖아요. 아, 그거 진짜 맛있는데? 그 막 젤리랑 그 초콜릿 막 마시멜로 이런 거 파는데 뭐라고 하지? 그 뭔지 아시죠? 아무튼 이렇게 퍼가지고 봉투에 담아서 이렇게 그람수로 이렇게 가격 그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있는 이렇게 동그란 그 엄만 외계인 안에 있는 것 같은 크기의 동그란 초콜릿, 겉은 민트 초콜릿이고 속에는 약간 쫀득한 캐러멜 같은 게 들어있는, 아, 과자였나? 아무튼 뭐가 들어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요즘 막 민트 초코 케이크, 민트 초코 치킨, 막, 아, 뭐 케이크까지는 솔직히 뭐 맛있겠지. 근데 민초 치킨 뭐 이런 거 내가 봤던 것 같은데? 선 넘었지 진짜 그건. 아, 물론 취향이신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도전은 좋은 거라고 봐요, 저는. 뭐 모든 일에 있어서 도전은. 약간 폭탄 발언일 수 있거든요, 이거. 저 그거 진짜 싫어해요.
It's the love shot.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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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